틈틈새 함장님의 피처링은 없는 건가요?
추억이네. 틈새시장 단체 커버곡.
아까 지나간 거
아니 무슨
아, 도입부 하냐
틈새시장.
여기 처음 커버곡 하는데 뭔
나오는 거 진짜 못 견뎌 나.
여섯번째 여름
피처링이 들어가요.
아, 플레이브 얘기한 거지.
했다지 뭐예요?
미쳤어요?
아, 맞네.
여섯 번째 여름 이거 한번 보고 나서.
조사. 가보자고! <laughs>
아니 진짜 도입부 아니지?
어머.
아 그치 그치?
음.
휴.
춤도 추셨어?
어머.
제짱!
어머, 어머.
되게 치명적이게 바라보네요.
애들 눈 빛나는 효과 진짜 이쁘다.
아니 나 잠깐.
야, 첫
친구들이라서 그런지 살짝
너무 멋있어.
커버곡인가요?
부담스러워.
오, 뭐야.
귀여워.
뭐야, 뭐야? 뭐야, 춤도 춰?
편곡도 된 것 같기도 하고.
야, 모캡인가?
오!
어머!
어머!
와, 겁내 잘 불렀다잉?
여기부터 봐야겠네.
도입부 어머.
초입 지렸다잉?
밍턴 언니 뭐야?
아 이거 흐름 너무 좋다. 오몽 밍턴.
너무 예쁘다.
노래가 좋더라고.
아, 역시 밍턴.
내 춤도 추는 것 같아.
야!
와, Aimzecheon 뭐야?
오호호!
최첨단.
노래 너무 예쁘다.
제천이 노래 부르는 거 처음 들어본다.
노래가 좋아 근데 이거.
제천이 목소리 진짜 좋죠.
와!
마지막 땀방울의 결말은
와, 마이구미 목소리 뭐야?
나 고미 언니 노래 부르는 거 처음 들어.
아닐걸 잘 알아.
목소리 진짜 좋다.
반복되는 계절에
와, 맞췄다! 밍턴 하이라이트!
아, 자막 안 맞아.
제가 말했죠? 1절 밍턴이 무조건 하이라이트라니까?
나 이거 춤도 췄지, 맞아. 나도 췄어.
노래 좋지 않아요?
오!
오!
난 처음 들어봤어 사실 솔직하게.
너무 잘 어울린다, 오몽님이랑.
귀여워. 아유, 바둑눈이 잘 붙어있네.
그래서 원곡 들었는데 원곡보다 좀 더 좋아요.
<laughs> 꼭 붙어있는 거 봐.
아, 잘 어울려, 잘 어울려.
그 내가 듣기에.
아, 너무 좋다. <laughs>
귀여워.
괜찮아. 잘해, 잘해.
쏟아진다.
잘해, 잘해, 잘해.
맞아! 잘했네!
너무 잘해.
MMD 같지는 않은데.
디아 여기서 뭐해?
MMD.
야, 진짜
근데 어쨌든 MMD를 하려면 모션 캡처를 해야 돼서.
노래가 갑자기
귀한 보이스야.
근데 쉽지 않아.
이상하다. 내가 들은 디아 랩은
안 슬퍼졌어.
너무 너무 귀엽다 진짜.
이렇게.
어머니
이렇게 하고 노래 이렇게 해버리니까 이게 몰입이 돼.
간드러지는구만.
노래 너무 잘해가지고.
와, 오몽짱이 미쳤다.
잘 어울린다. 아, 근데
그리고
밍턴이
밍턴님은 그냥 찰떡이다.
이 노래 진짜 잘
목소리도 너무 예뻐.
진짜 그냥 아이돌 재질이던데
어울린다.
곤주 같아.
여기서 잘하던데 노래 너무.
아, 밍턴 언니 목소리 너무 좋아.
여기 Aimzecheon이랑
음색 너무
아니,
마이구미 목소리가 너무 잘
예쁘고
오몽이랑
진짜.
어울려요.
목소리 조합 너무 좋다.
아, 이거 안무 딸 때 개빡셌는데. 되게 살랑살랑 잘 추신다.
와, 근데 마이구미 왜 이렇게 잘 어울려?
목소리 조합이 너무 좋은데?
와, 잘한다 진짜.
고민님 잘하신다.
다들 음색이 진짜 이쁘네.
너무 잘 어울려.
<laughs> 잘 어울려.
이런 거 볼 때마다 느끼는 거 노래 잘하는 사람 진짜 많다.
사라질까봐 걱정됐어요.
결국엔 사라질까?
시원하다.
야!
역시 하이라이트는 밍턴이지.
역시 공규야. 아,
와,
아, 그래, 여기
여기 공규.
잘하네.
고음 부자들이 많네. 그러고 보니까.
아,
이거 기차 안무 되게 신박하다.
뭐 하디야 솔로무대 뭐야?
틈새시장, 아니 틈새시장이래.
하디야 춤추는 거
어, 이상하다.
플레이도
리생체조 때
봐라.
원본 안무겠죠?
하디아는 이렇지 않았는데?
이게 또 보는 그게 또 있어갖고 뮤비 느낌이야.
반복되는 계절에 주안에 있어
야!
아, 예뻐.
그토록 바랬던 어둠 속의 빛을 찾고
의상도 되게 잘 나왔다.
잘한다, 잘한다.
말았어.
깔끔해.
진짜 시원하다.
너에게로 달려가
원곡
와, 원곡
내
너무 마음에 든다.
지렸다.
시간을 넘어서 다음 이곳은 여섯번째 여름의 시작이었던 걸 꿈꿨어.
꿈꿨어.
아, 근데 민턴이 목소리 너무
야,
약간 이런 느낌이다.
좋다.
느낌 너무 잘
뭔가
오,
오,
나왔는데?
너무
아이돌
좋아.
잘했다.
하시는 거냐고요.
너무 멋있다.
헤이 헤이 헤이.
와, 레코딩
야, 퀄리티
퀄리티 좋은데?
비버 뭐야?
바이브.
<laughs>
좋은데요?
잘했는데, 잘했는데? 예, 예, 예.
아.